안녕하세요. 건강한 삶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5년째 노년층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국현입니다. 이 채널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이겁니다. 선생님, 나이 들면 여기저기 쑤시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건 정말 중요한 오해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덜 뻣뻣해지고 손가락이 덜 붓고 속이 묵직하게 더부룩한 느낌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분들이 분명히 생깁니다. 특히 60대, 70대 이후 몸이 늘 불편하고 피곤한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노년층 건강을 무너뜨리는 진짜 원인은 몸속에 쌓여가는 염증 부담이라는 점입니다. 열도 잘 나지 않고 통증도 애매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냥 참고 넘기십니다. 그런데 이 조용한 염증이 관절을 굳게 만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장 기능을 느리게 만들고 심지어 기억력까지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생강 이야기는 바로 이 염증 부담을 노년층 체질에 맞게 가장 현실적으로 줄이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생강을 먹느냐 안 먹느냐가 아닙니다. 어떻게 드시느냐입니다. 잘못 드시면 속 쓰리고 위 아프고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드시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이 이야기를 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느냐면 제 개인적인 경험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도 50대 중반을 넘기면서 아침마다 손이 잘 안 펴지고 무릎이 계단에서 뻣뻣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의사인 저조차 아, 이제 나도 나이 들었구나 하고 넘기려 했습니다. 그런데 진료실에서 만난 한 78세 어르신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분은 무릎 연골이 거의 닳았다는 소견을 가지고도 놀라울 정도로 움직임이 부드러웠습니다. 제가 비결을 여쭤봤더니 이분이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생강을 그냥 안 먹어요. 그 말이 제 귀에 계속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 조건이 맞는 분들부터 조심스럽게 권해드렸습니다. 관절 통증 약을 줄이는 분들이 생기고 아침 붓기가 줄었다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속이 편해졌다는 말씀도 따라왔습니다. 지금까지 생강을 드셔도 효과를 못 느끼셨다면 생강이 왜 노년층에게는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대로 몸을 더 힘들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를 가르는 핵심은 생강의 성질을 제대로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진 식품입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몸속 노폐물과 염증 반응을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강합니다. 문제는 이 힘이 노년층에게는 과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70대 초반 여성 환자분이셨는데 관절에 좋다고 해서 아침마다 생강차를 진하게 끓여 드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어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2주쯤 지나자 속이 쓰리고 입이 마르고 밤에 잠이 잘 안 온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생강이 안 맞는 것 같다고 완전히 끊어버리셨죠. 노년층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위산 분비는 줄어들고 장 운동은 느려지고 간에서 해독하는 속도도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진한 생강차, 날생강을 그대로 갈아먹는 방식, 공복에 생강즙을 들이키는 행동, 이런 것들은 몸에 부담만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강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드리는 이유는 염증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생강만큼 노년층 체질에 맞게 조절 가능한 식재료도 드물기 때문입니다. 염증이라는 건 한 번에 확 사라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쌓이고 조금씩 몸을 굳게 만듭니다. 그래서 노년층 건강관리는 강한 약보다 매일 부담 없이 이어갈 수 있는 습관이 훨씬 중요합니다. 생강은 잘만 쓰면 관절 염증, 장점막의 미세염증, 혈관 내벽의 만성염증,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건드릴 수 있습니다. 노년층에게 좋은 생강은 매운맛이 강한 생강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은 매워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십니다. 노년층에게는 매운맛이 빠진 생강, 자극이 줄어든 생강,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약처럼 먹는 생강이 아니라 몸을 설득하는 생강입니다. 몸을 억지로 움직이게 만드는 게 아니라 염증 반응을 천천히 가라앉히는 방향입니다. 생강을 먹으면 몸이 무조건 따뜻해져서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입니다. 이 역시 섭취 방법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실제로 고혈압, 당뇨를 함께 앓고 계신 70대 남성 환자분께 아주 약한 방식으로 생강을 권해드렸는데 3개월 뒤 아침 손 붓기가 줄고 배변이 훨씬 편해졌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노년층이 생강을 드실 때 생강은 공복에 먹지 않는다. 이 원칙 하나만 지켜도 생강 때문에 속 쓰리고 가슴 답답해지고 잠 설치는 일의 절반 이상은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생강차를 드실까요? 건강 프로그램이나 인터넷 정보에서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건 노년층에게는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노년층의 위장은 젊을 때처럼 강하지 않습니다. 위 점막은 얇아지고 위산은 불규칙해지고 자극에 훨씬 민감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공복에 생강이 들어가면 염증을 잡기 전에 위부터 자극하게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75세 어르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생강차를 꼭 드셨습니다. 관절에 좋다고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몇 달 지나면서 속이 늘 쓰리고 아침마다 메스꺼워서 밥맛이 점점 떨어졌습니다. 결국 체중도 줄고 기운이 없다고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생강을 언제 드시냐고 여쭤봤더니 아침에 눈 뜨자마자요라고 답하셨습니다. 저는 그날 생강을 끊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단 하나만 바꾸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식사 후 그것도 아주 연하게 드시라고요. 선생님, 속이 편해지니까 관절도 덜 아픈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노년층 생강 섭취의 핵심입니다. 생강은 위를 통과해야 염증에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탈이 나면 그 다음 단계는 아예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원칙이 이어집니다. 생강은 반드시 음식과 함께 들어가야 한다. 밥을 조금이라도 드신 뒤 혹은 간단한 음식과 함께 몸이 준비된 상태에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럼 식후 바로 마셔도 되나요? 식사 직후보다는 20분에서 30분 뒤가 가장 좋습니다. 위가 음식에 어느 정도 적응하고 생강의 자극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세 번째 원칙이 나옵니다. 노년층에게 좋은 생강은 진한 생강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권하는 생강은 향만 남아있는 생강입니다. 생강을 너무 진하게 드시면 염증은 잠깐 눌릴 수 있어도 몸은 긴장 상태로 들어갑니다. 얇게 썬 생강 두세 조각을 뜨거운 물에 잠깐 우려냅니다. 색이 거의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걸 마시면서 아, 너무 약한 거 아닌가 이렇게 느끼시면 오히려 제대로 된 겁니다. 염증은 강하게 때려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조용히 식혀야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약하게 먹어서 과연 효과가 있을까? 노년층에게는 약하게, 천천히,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큰 효과를 가져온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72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무릎 관절 통증과 아침 손가락 붓기로 고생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얇게 썬 생강 두 조각을 따뜻한 물에 3 내지 5분 정도 우려 식사 20분 뒤에 천천히 드셨습니다. 처음 한 달은 변화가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두 달, 세 달 지나자 아침에 손가락 붓기가 눈에 띄게 줄었고 무릎 통증도 약을 덜 쓰셔도 될 정도로 완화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한 번의 효과를 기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노년층 건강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강하게, 많이, 급하게 먹는 것보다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염증 부담이 줄어드는 과정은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 손과 발이 덜 붓습니다. 둘째, 속이 덜 무겁고 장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셋째, 피로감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 변화는 혈액 검사 수치나 병원 기계로 확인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체감됩니다. 76세 남성 환자분이셨는데 무릎 통증으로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관절 주사와 진통제를 권했지만 저는 생강 활용법을 먼저 안내했습니다. 얇게 썬 생강 두 조각을 아침, 점심, 저녁 식후 20분 뒤에 우려 마시는 방법을 3달 동안 꾸준히 실천하도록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3달 후 계단 오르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고 진통제 복용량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생강 섭취는 단독으로 염증을 잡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과 함께할 때 더 강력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걷기, 무리하지 않는 스트레칭과 함께하면 생강의 효과가 배가 됩니다. 저 역시 50대 중반을 지나면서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아침에 손이 뻣뻣하고 무릎이 계단에서 굳던 저도 2달 정도 지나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염증 부담이 줄어드는 느낌을 직접 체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면 정신적으로도 긍정적인 순환이 시작됩니다. 생강을 섭취하면서 몸이 불편하다면 절대 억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노년층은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가장 실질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노년층이 생강을 안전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아침 활용법입니다. 일어나서 바로 공복에 마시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대신 간단히 토스트나 죽 같은 소량의 음식과 함께 얇게 썬 생강 두 조각 정도를 뜨거운 물에 우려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너무 뜨거우면 위 점막을 자극하니 손으로 만졌을 때 살짝 따뜻하다 느낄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번째, 점심 활용법입니다. 점심 식사 후 20 내지 30분 뒤에 우려낸 생강물이나 생강을 아주 얇게 썰어 샐러드나 반찬에 소량 섞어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노년층은 생강 맛이 강하면 오히려 불편함을 느끼므로 맛보다는 향만 은은하게 느껴지도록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가 실제로 70대 초반 여성 환자분께 권했을 때 맛이 거의 없는데 몸이 편안한 게 느껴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적절한 농도의 생강이 주는 효과입니다. 세 번째, 저녁 활용법입니다. 저녁에는 하루 종일 쌓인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식사 20분 후 얇게 썬 생강을 따뜻한 물에 우려서 드시거나 약간의 꿀을 타서 마셔도 좋습니다. 단, 너무 늦은 시간에는 카페인처럼 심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취침 1시간 전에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생강을 하루 3번 각 식사 후에 부담 없이 드신 분들은 한 달 정도 지나면 아침 손 붓기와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장이 느린 느낌도 개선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대로 한 번에 진하게 드시거나 공복에 드신 분들은 속 쓰림이나 불편감 때문에 꾸준히 이어가기 어렵더군요. 또 하나, 생강을 오래 끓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 끓이면 매운맛과 향이 강해지고 노년층 위장에는 부담이 됩니다. 3 내지 5분 정도만 살짝 우려내고 바로 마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얇게 썬 생강 2, 3조각을 컵에 넣고 뜨거운 물 150 내지 200ml를 부은 후 3 내지 5분 정도 우려낸 뒤 살짝 식혀서 마십니다. 원하시면 꿀을 아주 소량 넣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루 3번 식사 후에 나누어 드시면 염증 부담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 몸이 먼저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강을 드시면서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가벼운 걷기, 간단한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염증은 특정 부위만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에서 서서히 조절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76세 남성 환자분께도 이렇게 권했습니다. 점심, 저녁 식사 후에 얇게 썬 생강을 따뜻한 물에 우려서 드리도록 안내했죠. 한 달 뒤 무릎 통증이 줄고 계단 오르기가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달 후에는 진통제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실 정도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드린 내용만 잘 지켜도 아침 손 붓기, 무릎 통증, 속 더부룩함 같은 노년층의 일상 불편이 확연히 줄어드는 걸 체감할 수 있습니다. 노년층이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공복 섭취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공복에 진하게 마시는 생강차는 위를 자극해 속쓰림, 메스꺼움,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과도한 농도입니다.
생강을 진하게 끓이면 매운맛과 성분이 강하게 나오는데 노년층 위장은 이러한 강한 자극에 민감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하루 한 번 몰아서 마시는 방식입니다. 하루 세 끼 식사 후 조금씩 마시는 것이 노년층 염증 완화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한 번에 몰아서 마시면 위 부담만 커지고 정작 염증 조절 효과는 떨어집니다. 네 번째 실수는 너무 늦은 시간에 드시는 것입니다. 취침 직전에 진한 생강을 드시면 위장 활동이 활발해지고 몸이 긴장 상태로 들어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신체 상태를 무시하고 억지로 드시는 경우입니다. 속이 쓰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등 불편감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고 농도나 섭취 방식을 조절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생강을 우려낼 때 오래 끓이지 않고 3 내지 5분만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향만 은은하게 느껴지도록 조절하면 노년층 위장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염증 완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충분한 수분 섭취, 가벼운 걷기, 간단한 스트레칭과 함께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염증은 특정 부위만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에서 서서히 조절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적용하고 스스로도 실천하며 경험한 방법이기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린 생강 활용법을 정리하며 실천 시 예상되는 변화와 노년층이 꼭 기억해야 할 체크포인트를 안내하겠습니다. 노년층에게 생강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올바르게 활용하면 염증 부담을 줄이고 관절, 장, 혈관 건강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강력한 친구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공복에 먹지 않는다. 아침 눈 뜨자마자 마시는 생강차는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소량의 음식과 함께 드시거나 식후 20 내지 30분 뒤에 섭취하세요. 둘째, 진하게 끓이지 않는다. 매운맛이 강하면 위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얇게 썬 생강 2, 3조각을 뜨거운 물에 3 내지 5분 우려 향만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하루 한 번 몰아서 마시지 않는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조금씩 나누어 마시면 염증을 천천히 가라앉히고 몸이 부담 없이 반응합니다. 넷째, 너무 늦은 시간에 마시지 않는다. 취침 직전에는 피하고 저녁 식사 후 20 내지 30분 내에 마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째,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다. 속쓰림, 심장 두근거림, 불편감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고 농도와 섭취 방법을 조절하세요. 아침 손과 발의 붓기가 줄고 무릎 통증이 완화되며 속 더부룩함과 장 기능 개선도 느낄 수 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이 방법을 실천하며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하루 에너지가 달라진 것을 경험했습니다. 생강 섭취는 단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할 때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염증은 특정 부위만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에서 서서히 조절됩니다. 그래서 노년층은 강하게 때리듯 억지로 먹는 것보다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생강은 약이 아니지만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고 올바르게 활용하면 노년층 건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천하시고 변화가 느껴지면 주변 지인분들께도 꼭 알려주시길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채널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